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일 년 중에 가장 신나는 시점이 돌아왔죠. 갤럭시 Z Fold 쓰리 그리고 갤럭시 Z Flip 쓰리. 제가 차근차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도 미리 받아서 써본 게 아니라서 함께 첫인상 위주의 소감 먼저 말씀드리고 리뷰는 차근히 써본 다음에 다시 영상으로 공유하도록 할게요. 그런데 벌써부터 고민이에요. 아니, 올해 갤럭시 메인폰은 폴드를 써야 돼요? 플립을 써야 돼요? 색깔은 뭘로 해야 돼요? 본격적으로 제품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팔월 십칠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에 십일 번가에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가격 할인부터 구매 인증 이벤트 그리고 다양한 혜택들 많이 준비했어요. 관련된 소식은 제가 뒤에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또 본방사수도 꼭 부탁드릴게요. 실물 보고 싶으셨던 분들 이제 저 거의 안 나옵니다. 제품 위주로 차근차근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가 많았던 갤럭시 Z 폴드 쓰리 먼저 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아직까지도 갤럭시 Z 폴드 시리즈를 쓰는 사람을 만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벌써 세 번째 시리즈가 나오는 이 시점에서도 여전히 제가 이거 들고 다니는 걸 보면 신기하다고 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 신기함이라는 요소가 아직 구매까지는 연결되지 않았다고 평가할 수도 있겠고, 또 한편으로는 폴더블 시장 내에 마땅한 경쟁자가 없는 이 시점에서 구매 장벽을 넘어서기만 한다면 정말 빠르게 유저층이 늘어날 수 있는 큰 기회가 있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이전 디자인은 눈으로 보기에도 또 손으로 만졌을 때도 유려한 곡선의 느낌을 많이 주고자 했다면 이번에는 딱 맞게 떨어지는 각진 느낌이 드는데요. 전체적인 디자인에서 큰 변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눈으로 보고 또 손으로 만지면서 느껴지는 차이는 제법 크게 다가옵니다. 저도 지금 처음 만지는 거라서 정말 조심조심 신기신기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건데 자세한 리뷰는 다시 다룰 거니까 이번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 신기함과 구매 결정 사이의 연결고리를 어떻게 견고하게 만들었는지 크게 세 가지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펼치기 전의 경험을 개선했다는 점입니다. 저도 그렇지만 유저들이 가장 아쉬워했던 점이 펼치기 전의 경험이었죠. 뭐 펼쳤을 때 장점으로 구입하는 제품인데 그 전에는 당연히 불편하지.
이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는데 이번에는 그 경험이 상당히 개선이 됐습니다. 일단 외부 디스플레이에도 자동 변환 주사율이 적용이 돼서 컨텐츠에 따라 십일 헤르츠에서 최대 백이십 헤르츠까지 자동으로 변환되어 동작합니다. 사실 게임할 때 고주사율을 쓴다는 것보다 더 주목해야 할 건 카톡 할 때는 주사율을 확 낮춰서 배터리 절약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결국 배터리 소모량을 늘리지 않고 필요할 때 고주사율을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기존에는 기대도 못했던 방수까지도 아이피엑스 팔 수준으로 지원을 해서 더 이상 불안불안 사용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여기에 하나 더, 뒤에 설명한 기술들을 보면 무게가 늘어날 요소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전체 무게를 줄이면서 접었을 때 한 손으로 사용하는 경험을 개선시켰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펼쳤을 때의 장점을 극대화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갤럭시 Z 폴드 시리즈를 구입하는 게 바로 이것 때문이죠. 펼쳤을 때 사용 가능한 압도적인 대화만의 경험, 이걸 강화하기 위해서 유디씨, Under Display Camera 혹은 유피씨, Under Panel Camera라고 부르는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두 번째 시리즈에서도 노치 영역이 상당히 줄어들었다고 좋아했었는데 이제는 아예 노치가 사라졌어요. 디스플레이 아래에 카메라가 위치하면서 필요할 때 디스플레이 투과율을 높이는 방식으로 사진 찍기에 충분한 해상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일단 시원해서 좋습니다. 정말 속이 다 시원해요. 영상 볼 때 솔직히 모르고 보면 그냥 내부 카메라는 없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사실 작은 점 하나가 그렇게 거슬릴까 생각했었는데 없어져 보니까 알겠어요. 이거 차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투과율 때문에 카메라 해상도를 더 높이기에는 무리가 있었지만 폴더블의 장점이기도 하죠. 셀카 찍을 때 화질과 화각 옵션이 더 많은 후면 카메라를 주로 사용하면 되거든요. 저는 내부 카메라 해상도를 낮추면서 노치나 펀치홀을 없앤 거 완전 대환영입니다. 그리고 이게 하이라이트죠. S펜을 지원합니다. 모두가 Z 폴드 처음 나왔을 때부터 이거 S펜 되면 진짜 대박이겠다 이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노트보다 훨씬 큰 디스플레이인데 진짜 되기만 하면 솔직히 대박이죠. 그 일이 이번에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걸 위해서는 digitizer라고 펜의 동작을 읽어오기 위한 또 하나의 패널이 디스플레이 아래에 존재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패널은 자기장을 내야 되기 때문에 구부리거나 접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되면 좋겠지만 뭐 아직은 힘들겠구나. 이게 정설이었는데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내부 수납이 불가능한 형태라는 점인데요. 이건 감안하고서라도 꼭 쓰고 싶을 만큼 스마트폰에서의 필기 경험은 압도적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조각은 가격입니다. 스마트폰을 아무리 통신사 플랜으로 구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심리적인 저항선이 반드시 있죠. 하지만 다행인 건 그동안 모바일 시장에서 플래그십 제품들이 앞다투어 그 저항선을 좀 올려놓아서 그런지 이제 백오십만 원까지도 그렇게 거부감이 있지는 않더라고요. 갤럭시 Z 폴드 투의 경우에는 이백사십만 원 정도였는데 솔직히 저는 비싸다고 생각까지는 안 들었어요. 이게 물리적인 힌지 구조랑 또 탑재되어 있는 디스플레이 개수, 카메라 개수까지 생각하면 techie한 유저들은 좀 큰맘 먹고 신제품 써볼까? 고민하는 수준까지는 된다고 봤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백오십육 기가 옵션이 이백만 원이 안 됩니다. 모든 면에서 전작보다 좋아지고 추가된 기능들은 많아졌는데 가격이 이렇게까지 떨어져 버리니까 진짜 이번에야말로 신기술에 관심 있는 일부 유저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교체 시기에 있는 분들까지 함께 고민하지 않을까 싶어요. 게다가 제가 출연하는 십일 분간 라이브 커머스에서 가격 할인, 그리고 이벤트, 각종 혜택들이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와, 여러분, 저도 이제 막 받아서 만져보는 중인데 이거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전작 플립들 리뷰하면서 항상 디자인에 대한 내용을 강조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보통 신기한 기술이 적용된 제품들은 심미적인 아름다움이라기보다는 구조적이거나 혹은 기능적인 아름다움을 갖기 마련이죠. 그런데 이 Z 플립은 정말로 첫 시리즈부터 말 그대로 예뻐서 갖고 싶었거든요. 이번에도 어마무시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외부 디스플레이가 일 점 구 인치로 상당히 많이 커졌습니다. 기존에는 거의 스마트폰 노티 아이콘 보듯이 아주 제한적인 알림 위주로 확인을 하고 정보는 열어서 확인을 해야 했었는데 이제 알림의 내용 확인까지도 외부에서 불편함 없이 할 수 있습니다. 뭐 여전히 그에 대한 액션은 열어서 해야 되지만 적어도 이 알림이나 연락을 내가 씹을 것인지 답을 할 것인지 이 판단은 굳이 펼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다시 디자인 이야기로 돌아와서 보자면 외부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커지면서 디자인 관점에서는 제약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오히려 카메라 모듈 부분까지 묶은 투톤 디자인이 솔직히 이전 모델보다 더 예뻐졌어요. 카메라 모듈도 디스플레이 사이즈 효율이 최대로 나올 수 있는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아래 위 배치로 바뀌었고 따로 분리된 모듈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돌출되도록 해서 일체감도 뛰어납니다. 뭐랄까 별로 펼치고 싶지가 않아요. 플립은 이렇게 손바닥 위에 올려두고 꽉 잡았을 때 한 손에 들어오는 느낌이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자꾸 이렇게 자꾸 바라보게 돼요. 이제 펼쳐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넘어가기가 싫으네요. 그냥 뭐 비교적으로 예쁘다, 다른 모델 대비 이런 점이 고급스럽다, 이런 게 아니에요. 이건 정말 비교할 대상도 없고 그냥 압도적인 새로움과 신기함이 섞인 그런 예쁨이라서 아, 이거는 디지털 플라자 한 번씩 들리셔서 만져보기라도 하세요. 저절로 와, 요새 스마트폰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 건데 사실 얘만 그래요. 진짜 매장에 잠깐 들려서 한번 잡아보고 느껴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아니, 이천이십일 년에 스마트폰 갖고 제가 이런 말을 하게 될지 몰랐어요. 그리고 제가 예쁜 거 하나만으로 전작을 꽤 오래 쓰고 또 엄마도 하나 사드렸거든요. 너무 좋아서. 그런데 제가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 싶었던 게 딱 두 가지. 바로 스테레오 스피커와 방수 방진이었습니다. 플립의 경우에는 펼쳤을 때 화면 비율이 기존에 사용하던 스마트폰보다 좀 더 긴 편이에요. 그런데 스피커가 한쪽밖에 없다 보니까 그냥 지금 보고 있는 이런 나레이션 위주의 컨텐츠는 상관이 없지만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 몰입이 안 될 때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방수 방진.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동일하게 폴더블 최초로 아이피엑스 팔 방수를 지원합니다. 방진의 경우는 보장 스펙이 결정되지 않았는데 방수는 기존에 우리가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과 동일한 수준이에요. 이제 물놀이 가서도 사진 마음 놓고 찍을 수 있습니다. 뭐 근데 휴가를 가기가 좀 힘들긴 하죠, 요새. 그리고 펼쳐서도 제대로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육 점 칠 인치 가변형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새롭게 플립에도 적용이 됐어요. 폴드에 새롭게 적용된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가 있었으면 했는데 그것까지 적용되지는 않았습니다. 폴드는 셀피를 후면 카메라로도 찍을 수 있는데 플립의 경우는 셀피 활용도가 훨씬 높기 때문에 해상도에서 양보할 여지가 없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급제 기준으로 가격이 백이십만 원대로 책정이 됐어요. 요즘 플래그십 스마트폰 가격을 생각하면 오히려 저렴하게 느껴지는 수준인데요. 폴더블을 구현하기 위한 기계적인 힌지 디자인이 추가가 되고 여기에 디스플레이와 스피커 그리고 외부 디스플레이와 카메라 스펙까지 하나하나 비교를 해봐도 떨어지는 요소가 없는데 이 디자인을 이 가격에? 이런 말이 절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거기서 만나요. 여러분 이거 잘 팔릴 거예요. 저도 사고 싶은 거지만 일단 엄마 폰 바꿔드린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또 바꿔드리고 싶은 거 보면 시장 반응도 상당히 뜨겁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갤럭시 Z 플립 쓰리 어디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팔월 십칠일 십일 번가와 네이버에서 두 번이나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십일 번가는 오전 아홉 시, 네이버는 오후 일곱 시에 이 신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 번가에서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에는 제가 출연을 하는데요. 더 자세한 설명과 비교 또 시연까지 보고 싶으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으로 꼭 와주세요. 미리 방송 내용 확인할 수 있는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할게요. 거기서 확인해 주시고 또 구매 혜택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삼성 사전 예약 혜택 진짜 어마무시한 거 아시죠? 십일 번가 라이브 방송에서 제공하는 가격 할인과 적립, 그리고 십일 번가에서 구매하시는 시청자분들만 참여하실 수 있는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전 예약 혜택까지 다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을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사전 예약이니까요. 팔월 십칠일 라이브 방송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미처 시간이 없어서 소개하지 못했던 이번에 새로 출시된 웨어러블 제품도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이엔씨 기능을 제공하면서도 가장 가벼워서 기대 중인 갤럭시 버즈 투, 그리고 갤럭시 워치 포, 워치 포 클래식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웨어러블 제품도 사전 예약 기간에 구입하시면 사은품이 있는데요. 갤럭시 워치는 스탠드를, 그리고 갤럭시 버즈 투는 케이스를 드린다고 합니다. 방송 놓치지 않도록 알람 설정 해놓을 수 있는 링크 제가 아래 설명란에 남겨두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를 했습니다. 곧 제 커뮤니티 탭에 이벤트 글이 올라올 건데 거기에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Z 폴드 쓰리, Z 플립 쓰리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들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질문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제가 선정을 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십칠 일에 진행되는 십일 분간 라이브 방송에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갤럭시에서 새롭게 나온 폴더블 폰 두 가지 제품 소개해드렸는데요. 폴더블 폰이 나온 지 불과 이 년 만에 이렇게 일반 유저분들도 사용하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로 상용화가 되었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저도 제품을 구입할 예정인데 제품이 오면 더 사용을 해보면서 더 많은 내용 공유할 수 있도록 할게요. 앞으로 나올 영상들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십칠 일 라이브 방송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무슨 색 사지? 다 예뻐. 무슨 색이 예뻐요? 저 무슨 색 사죠? 아니지. 뭘 사죠? 네? 둘 다요? 역시?